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오늘은 황영웅 씨의 신곡 해바라기를 배워보겠습니다. 이 해바라기는 당신만을 바라보고 기다리겠다는 그런 사랑 고백의 노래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줘야 됩니다. 막 소리를 내질르지 말고 부드럽게요. 그리고 박자를 보더라도 8분음표 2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해야만 되죠. 4분의 4박자 노래고요. 아주 저음으로 시작해요. 사람이 낼 수 있는 최저음. 그래서 저음으로 시작하는데 저음에다 파워를 실어줘야 되죠. 목의 힘으로 하면 안 돼요. 사랑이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노래 완전히 베리는 거예요. 그러면 가슴을 울려주면서 해줘야 돼요. 사랑 발음이 어렵거든요. 사, 사. 이 사 발음은 이빨 사이를 싹 스쳐 지나가는 바람 소리. 그러니까 이걸 마찰음이라고 하죠. 사, 사. 랑은 랑. 혀를 살짝 굴려줘야 돼요. 랑, 랑. 이렇게. 랑. 반설음이라고 하죠. 사랑, 이렇게. 사랑, 사랑. 그런 식으로 혀를 자꾸 굴려줘야 됩니다. 혀를 자꾸 굴려줘야만이 혀가 튼튼해지고요. 혀가 튼튼해져야, 혀가 튼튼해지면 노래를 잘할 수가 있죠. 혀를 잘 굴려주니까. 그리고 심장이 또 튼튼해져요. 혀하고 심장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혀를 굴려주면 심장도 튼튼해지는 거죠. 심장이 우리 몸의 엔진이잖아요. 엔진이 꺼지면 어떡해? 그냥 가는 거죠. 저 세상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혀하고 심장하고 관련이 있고 이거는 곧 생명하고 연결돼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야고보서에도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려 있다. 혀의 파워에 달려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혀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혀를 잘 굴려주는 이 사랑 발음 이런 걸 연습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사랑, 사랑. 요것만 연습해도 좋아요. 사랑. 아무튼 그렇고 사랑이 무엇인지, 무 발음은 무, 입술을 다문 상태에서 살짝 내밀어주는 거예요. 살짝만. 무, 무. 약간 터트려주는 느낌으로 무.
사랑이 무엇인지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랑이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지만이 음정이 똑같아요. 없지만, 없지만 하고 살짝 약간 띄워주는 느낌으로 없지만 이렇게 사랑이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살짝 띄워주는 느낌이라야 내려가질 않아요. 처지질 않아요. 없지만 이렇게 없지만 처지기가 쉽거든요. 없지만 살짝 띄워주는 느낌으로 당신만을 바라봅니다. 당신만을, 당신이 16분음표예요. 살려주고요. 당신만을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가볍게 가볍게 살짝 스쳐 지나가는 느낌으로 당신만을 바라봅니다. 다 발음도 또 다, 다 혀끝을 잇몸에다 갖다 댔다가 딱 떼면서 다, 다 바라봅니다. 다 하면 푹 꺼지기가 쉬워요. 소리가. 그러니까 소리끝을 살짝 띄워줘야 되죠. 봅니다. 다 이렇게 소리끝을 살짝 띄워줘야 돼요. 당신만을 바라봅니다. 이렇게 사랑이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당신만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당신은 나의 행복 소중한 사람. 이거는 첫 소절하고 음정 박자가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사랑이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당신은 나의 행복 소중한 사람. 똑같죠? 음정 박자가 똑같으니까는 가사만 바꿔가지고 연습하는 게 좋아요. 당신은 나의 행복 소중한 사람, 사랑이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이런 식으로 교대해 가면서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당신만을 기다립니다. 당신만을 바라봅니다. 거의 똑같아요. 마지막 부분만 다르고. 당신만을 바라봅니다. 당신만을 기다립니다. 니다가 내려가지 않고 여기는 니다가 음정이 똑같죠. 기다립니다. 이런 식으로 딱 혀를 쳐주면서 잇몸에서 딱 떼면서 다, 다 이렇게. 당신만을 기다립니다.
아셨죠? 님니다가, 니다가 음정이 똑같다는 거. 예. 바라봅니다에서는 니다가 내려오는데 여기는 똑같이 딱 유지해 준다는 거. 예, 고기만 틀리고 다 똑같아요. 전체적으로. 예. 같이 하면은 사랑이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당신만을 바라봅니다. 당신은 나의 행복 소중한 사람, 당신만을 기다립니다. 예. 이런 부분은 특별히 어려운 데는 없는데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음을 치기가, 저음을 가슴으로 딱 쳐주는 게 어렵거든요. 당신은 나의 행복, 이런 부분이 어려워요, 사실은. 예, 그런데 내공이 없는 사람들은 이 저음이 잘 안 돼요. 그러면 목으로다가 막 당신은 아니 아니 이렇게 안 되면 하지 마세요. 안 하는 게 좋아. 예. 그런데 이제 내공을 쌓고 나면 이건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때까지 냅뒀다가 이 노래 꼭, 이 노래는 저음이 너무 내려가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특히 하시면 안 되고 남자분들도 억지로는 하지 마세요. 되는 사람만 하세요. 되는 사람만. 예. 음정 박자는 어려울 게 없는데 이 저음을 잘 쳐주는 게 특히 어려운 부분이다. 그런 얘기죠. 예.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이게 사실 잘 안 되거든요. 예. 상당한 내공을 쌓지 않으면 어렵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는 안 되는데 막 억지로 하지는 마시라. 그런 얘기예요. 세 번째 소절이죠. 세 번째 소절은 목 갖춘 마디로 시작해요. 그러니까 여리게. 비 발음이 어렵거든요. 비, 비. 입술을 이렇게 다문 상태에서 비, 비벼주는 느낌으로 비, 비 이렇게 해줘야 돼요. 비. 오 발음은 입술을 동그랗게 말아요. 오, 오, 예, 오. 그리고 오를 좀 세게 해줘야 되죠. 거기 한 박자 반이니까 세게 해주고, 예, 그 뒤로는 여리게 해줘야 되는 거죠. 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리워하는 예, 그리워하는 하가 약간 세게 해주는 거예요. 한 박자 붙여놨죠? 붙임줄이니까. 그리고 느는 한 박자 반, 거긴 세게 해주고, 예, 하는 조금 세게, 느는 세게. 예, 그리워하는 이런 식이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리워하는 그 맘은 행복이었소. 여기도 엇을 세게 해주고, 아니 엇은 조금 세게, 소는 좀 세게 세게 해주고 거기는. 예. 그 맘은 행복이었소 이렇게 되는 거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리워하는, 당연히 한 묶음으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리워하는 한 묶음, 그 맘은 행복이었어 한 묶음. 중간에 끊으면 안 돼요. 그 맘은 행복이었소 이런 식으로, 예, 딱 한 구절은 한 번에 딱 해주는 습관을 해야 돼요. 항상. 그리고 보고 싶고 그리워서 바라봅니다. 이거는 음정 박자가 똑같아요. 세 번째 소절하고. 예, 당신 하나만 영원히, 이 부분도 그 맘은 행복이었소 하고 음정 박자가 똑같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가사만 바꿔서 연습하면 돼요. 이럴 때는 그러니까 세 번째, 네 번째 소절은 음정 박자가 똑같고 가사만 틀리다. 그걸 아셔야 돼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리워하는, 보고 싶고 그리워서 바라봅니다. 그 가사만 바꿔서 연습하는 거예요. 그 맘은 행복이었소. 당신 하나만 영원히. 이렇게 가사만 바꿔서 연습하는 거죠. 그 맘은 행복이었소. 당신 하나만 영원히. 아셨죠? 이런 식으로 연습하는 거예요. 보고 싶고 그리워서 바라봅니다. 당신 하나만 영원히. 예, 별로 뭐 특별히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근데 어쨌든 결국은 뭐 복습이죠, 복습. 계속 되풀이 하면서 연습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강약을 잘 살려줘 가면서 하시면 돼요. 그렇게 내게 다가온 사랑, 이 부분이 조금 음정이 좀 까다로워요. 그리고 저음으로 시작해가지고 껑충 뛰어 올라가죠. 그렇게로.
거기도 부드럽게 연결시켜줘야 돼요. 끊기지 않게. 그렇게 내게, 내가 껑충 올라가죠. 그렇게 내게, 내를 한 박자니까 끌어주고요. 내게 다가온, 다가 또 올라가요. 껑충. 다가온 사랑, 사랑 분절해주고, 사랑, 랑은 또 혀를 한번 굴려줘야 돼요. 랑을. 그렇게 내게 다가온 사랑, 그렇게 내가 기다린 사랑, 그렇게 내가 기다린 사랑. 예, 항상 시작할 때는 여리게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그렇게 내게 다가온 사랑, 그렇게 내가 기다린 사랑. 당신만이 음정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콕콕 찍어주는 느낌으로 당신만 바라보는, 바라, 콕콕 바라보는, 보가, 보를 끌기가 쉬워요. 보는 끌기가 쉽거든요. 끌면 안 돼, 반박자니까. 바라보는, 보를 내자마자 눈으로 넘어와야 돼요. 예, 멈칫하지 말고 바로 당신만 바라보는, 이렇게 바라보는, 음정, 그 음표가 있는 자리를 꼭꼭 지켜줘야 돼요. 예, 끌지 말고, 노래 끌고 다니지 말고 콕콕 그 제 자리와 그 높이와 그 길이를 콕콕 지켜주란 말이죠. 예. 당신만 바라보는 해바라기가 되겠소, 해바라기가 되겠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해바라기가 되겠소. 겟은 당연히, 예, 붙여놨죠. 한 박자, 한 박자 해주고, 소는 한 박자 반. 그러니까 한 박자 반 그 부분에다가 그 부분을 세게 해주는 거예요. 항상. 해바라기가 되겠소. 마지막 소를 세게 해주는 거죠. 소 이렇게. 당신만 바라보는 해바라기가 되겠소. 네. 전체 같이 하면 그렇게 내게 다가온 사랑, 그렇게 내가 기다린 사랑, 당신만 바라보는 해바라기가 되겠소. 네, 그렇게 내게 다가온 사랑, 이 부분은 음정, 박자, 가사까지 똑같아요. 방금 조금 전에 했던 대목하고. 그러니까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내게 다가온 사랑, 그렇게 내가 기다린 사랑. 똑같이 해주면 돼요. 당신만 바라보는 이 부분은 조금 틀려지는데 당신만 바라보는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음정, 박자, 가사까지. 당신만 바라보는 해바라기가 되겠소. 이에서 내려오면서 해바라기가 되겠소. 네, 가사는 똑같은데 이제 곡조만 조금 틀려지는 거죠. 전체 같이 하면 그렇게 내게 다가온 사랑, 그렇게 내가 기다린 사랑, 당신만 바라보는 해바라기가 되겠소. 예. <laughs> 어때요? 노래 좋죠? 예. 오늘 황영웅 씨의 신곡 해바라기를 배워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